안녕하세요, 초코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지금까지 만든 액괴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버린 것도 많아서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영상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일단은 좋아하는 거 먼저, 아, 좋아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는 제일 안 좋은 거. 근데 저는 다 액괴는 좋은데 그 중에서 안 좋은 거를 할 거예요. 일단 처음에는 이건데요. 이게 만능 액괴예요. 제가 진짜 처음으로, 제일 처음으로, 아니 제일 처음이란다. 이건 영상에는 없지만은 완전 좋은 거예요. 예, 완전 좋고요. 얘는 일단 랩이 되게 좋고요. 아이고, 바닥 풍선도 되는데 아주 잘 되는데 지금 빨리 해야 돼가지고 제가 바닥 풍선을 잘 못 쳐요. 네, 이런 식으로 잘 못 쳐요, 잘. 이게 근데 바닥 풍선이 되게 잘 돼요. 이 양이 일단 꽤 많아요. <clears throat> 이거 영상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닥 풍선이 엄청 크게 되는데 바닥 풍선을 붙여가지고, 그다음에 이거 풍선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건 진짜 풍선이 짱이에요. 아니 잠깐만, 이 풍선이 완전 잘 부러지는데 완전 크죠? 이게 잘 안 터지고 탱탱해요. 완전히 완전 탱탱하고 랩도 good이고 풍선도 good이고 완전 이게 안 되는 게 없어요. 이게 몰드까지 good. 다 good이에요. 다 good. 탱탱함도 good. 흐르기도 good. 자, 이거 만능 액괴 완전 좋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통 이 위인데, 공통 이 위인데 먼저 소개해드릴 건 이거 거대 딸기 우유 액괴인데요. 이거 영상이 있어요. 이건 구독자 구십 명 특집으로 만든 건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만들어보세요. 천사점토라서 어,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천사점토 많이 있어가지고 천사점토가, 아 이건 천사점토로 만든 거라서 구독자 구십 명 특집 천사점토로 액괴 만들기. 이거 영상 올렸는데 완전 좋아요. 아, 아니 이게 손에 진짜 안 묻고요. 이거 랩 짱! 진짜 랩이 짱이에요. 이거 완전 거대하고요. 이게 너무 거대해요. 솔직히 이 정도는 만들 줄 몰랐거든요. 제가 다음에 백오십 명 특집으로 액괴를 다 섞어볼 거예요. 구독자 백오십 명 때.
이게 손에 조금은 묻어요. 그래도 되게 크다 보니까 이게 완전 잘 흐르죠? 랩도 잘 되죠? 이건 진짜 바닥 풍선은 이건 진짜 못 치는 분들도 진짜 잘 칠 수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대박이에요, 완전. 이거, 아, 잘 되는데? 엄청 크게. 이게 엄청 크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잠시만요. 아이쿠. 네. 아이쿠. 이게 완전 잘 되죠? 아니, 이게 원래 크게 잘 되는데. 완전 탱글탱글. 오, 이렇게 됐다. 엄청 크게 됐죠? 어, 제가 이 액괴를 되게 추천드려요. 이거는 영상 참고하셔서 이거는 진짜 만들어 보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강추드리고요. 영상 꼭 보셔서 이거 참고하셔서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잘 흐르고 이건 진짜 흐르기만큼은 진짜 최고예요. 랩도 완전 잘 되고 이거 진짜 꼭 한번 영상 참고하셔서 이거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다음 공동 이 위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 다음 공동 이 위는 얘인데 얘 진짜 말할 것도 없이 완전 좋아요. 얘도 영상 올렸어요. 영상 올렸는데 완전 탱글탱글 랩, 랩 짱이죠. 랩도 게다가 투명해요. 이거는 완전 그거라 부를 수 있는 그 투명 액괴 있잖아요. 유리 액괴인가? 그거라고 불릴 수도 있고 완전 흐리게도 짱. 그 다음에 풍선, 바닥 풍선도 짱. 이거 그리고 딸기 우유 있잖아요. 이거 이것도 풍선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해봤는데 이거는 너무 흘러가지고 잘 흘러가지고 아, 이것도 너무 잘 흐르는 것도 문제네. 너무 잘 흘러가지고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힘들어요, 이게 만들기가. 이거 완전 짱이고요. 이거 영상, 이건 진짜 후회해요, 안 만들면. 영상 참고하셔서 꼭 해봐야 될 거, 해봐야 될 액괴입니다. 이거는 유리 액괴도 되고 수딩젤 액괴도 되니까 수딩젤 액괴 진짜 만들기 쉽고요. 제 영상 꼭 참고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 네, 그 다음에 좋아할 물, 아, 액괴는요. 공동이에요, 이것도. 이거 포도주스 액정인데 이건 영상을 안 올렸어요. 이게 방금 만든 건데 이것도 잘 되고 바닥 풍선도 완전 good. 네, 이것도 완전 풍선도 good이에요. 근데 흐르기도 완전 good. 풍선도 완전 good. Very very good. 풍선. 네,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뭉치는 것도 very very good. 완전 늘어나는 것도 very very good. 죄송합니다. 완전 좋은 거고요. 이거 영상이 없지만 이거 영상 올려주시라고 하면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니 마지막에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진짜 대박. 이거 랩도 완전 잘 되고 풍선도 잘 되고 흐르기도 잘 되는, 이것도 거의 만능이에요. 네. 점토도 완전, 이거 점토예요. 네. 몰드도 good. 그 다음에 공동이라 그랬죠. 공동이 이거 바다 액괴인데요. 이건 바다 액괴라 보기에는 아니고 이 유리 액괴? 진짜 투명하다. 이거 둘 다 되는 애예요. 얘도 완전 탱글? 완전 탱글거리죠? 아까 전에 랩 보셨고 보여드렸고, 이렇게 눌러서, 어머! 아, 뭐야 이게. 죄송드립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풍선은 음, 이것도 될 거예요. 와, 풍선 짱이다. 완전 투명해. 풍선도 되고 바닥 풍선도 될 텐데, 풍선이 되면. 벌써 팔 분이 넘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바닥 풍선 짱! 근데 이것도 완전, 이거 영상 올렸고요. 완전 탱글탱글하고 흐르기도 짱인데 흐르기 보여줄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이 정도로. 이건 지금 제가 빨리빨리 성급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지금 흐르기는 잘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이거 완전 영상 참고해가지고 이거 따라 해주시면 완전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거 진짜 꼭 해보세요. 진짜 짱 좋아요. 그 다음에는 얘인데, 얘는 제가 진짜 일 위로 좋아했었는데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요. 얘 완전 물이죠. 얘는 진짜 물인데 섞으면 액괴. 이건 진짜 좋아했었는데 제가 이게 손에도 잘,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손에 잘 안 묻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손에 묻거든요. 그게 좀 안 좋은데 그래도 거의 손에 안 묻고 색깔도 완전 예쁘고 완전 잘 흐르고, 얘는 흘러, 흘러, 흐르기 다음에 랩. 어, 얘도 바닥 풍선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 바닥 풍선도 되게 좋아요. 이게 진짜 짱! 이런 식으로 잘 되고요. 완전 투명하죠? 이것도 영상에 있고요. 이거 영상 참고하셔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따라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출처는 제가 아니고요. 이렇게 물액게 이것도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제일, 아니, 액괴 중에서는 이게 마지막인데, 어, 마지막인데 이게 제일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아니, 공통이에요. 물액게보단 조금 안 좋지만 공통 아닌가? 근데 이건 흐르는 점프인데요. 이게 뭔가 좀 찐득찐득해요. 뭔가가. 아니, 이렇게 보면은, 아니, 이렇게, 이렇게 세게 하면은 괜찮은데, 이걸 살짝 살짝씩 하면은 뭔가 찐득찐득 해야 된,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게 랩도 되게 잘 되고요. 바닥 풍선도 잘 되고, 이거는 진짜 이것도 완전 very very good인데, 어머, 죄송해요.
어, 완전 죄송해요. 완전. 아, 내 얼굴 보였나? 아, 그럼 안 되는데. 일단은 이거 완전 좋은, 아주, 이게 면발이에요, 완전. 그, 시, 그, 문방구에 파는 면발 있잖아요. 완전 그거예요, 딱. 딱 그거. 진짜 딱 그거. 이게 면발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뭔가가. 아, 완전 잘 흘러요. 그래서 흐르는 점토라고 했습니다. 내려간다. 이것도, 이거는, 어, 끊어버렸다. 끊겨버렸네. 이거는 영상이 없을 거예요. 아마도. 있을 수도 있는데 없을 것 같아요. 완전 탱글탱글. 얘 풍선 안 보여드렸나? 보여드렸나? 아, 풍선 보여드리려고 말했. 땡, 짱이죠? 네, 벌써 십이 분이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